손바닥에 덜어서 펴 바른 후에 모발에 고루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려주시면 따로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매끄럽고 촉촉하게 정돈이 돼요. 긴 머리를 고수하고 있는 저희 8살 딸도 매일 테스트를 하면서 발라주고 있어요. 요즘 사람들을 만나면 머릿결 좋다는 얘기를 제법 많이 들어요. 트리트먼트 뭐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놀라운 건요, 저는 오히려 트리트먼트를 완전 끊었거든요. 헤어팩, 에센스, 샵에서 받는 케어 모두 아니에요. 샴푸와 트리트먼트 두 개가 동시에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트리트먼트 아무리 좋다는 거 써봐도 그때뿐이고 머릿결이 좋아진다는 느낌은 안 드셨던 분들, 트리트먼트를 쓰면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샴푸는 두피를 씻어주는 역할이고 트리트먼트는 머릿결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 아닌가요? 샴푸가 머릿결이랑 상관이 있어요?
이렇게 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머릿결의 상태는 샴푸할 때부터 이미 시작돼요. 샴푸하는 과정에서 모발의 겉면인 큐티클이 일시적으로 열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보습 성분 없이 세정력만 강한 샴푸를 쓰게 되면 모발 표면도 쉽게 손상되고 속에 있는 수분까지 빠져나가서 머릿결이 더 푸석하고 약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화장할 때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클렌징 너무 세게 하고 기초 스킨케어가 잘 안 돼 있으면 아무리 좋은 파운데이션 써도 들뜨고 묻어지잖아요. 머릿결도 똑같아요. 샴푸 단계에서 보습이 안 돼 있으면 그 위에 뭘 덧발라도 속은 계속 갈라져 있고 푸석해요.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는데 건강한 머릿결은 되게 어려운 거죠.
쉽게 내려가는 샴푸인데 굳이 이런 성분 넣는 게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국제 모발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요, 천연 오일과 단백질이 함유된 컨디셔닝 샴푸는 모발의 수분 지질층을 복원하고 정전기를 줄이고 부드럽고 관리하기 쉬운 머릿결을 만들어준다고 해요. 식물성 오일은 모발 표면에 유사한 보호막을 형성하고 단백질은 손상된 큐티클 사이에 착 흡착되면서 부드럽게 정돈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샴푸가 씻겨나가도 머릿결을 부드럽고 관리하기 쉽게 정돈해주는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식물성 오일, 단백질 성분, 보습 성분이 충분히 들어간 샴푸를 쓰면 샴푸만으로도 머리가 덜 엉키고 부드럽고 탱글탱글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트리트먼트는 필요 없는 걸까요? 아니요, 꼭 그렇진 않아요. 손상된 모발에는 정돈을 도와주는 제품이 필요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트리트먼트를 쓰고 계실 거고
트리트먼트 쓰고 나면 물미역처럼 미끄덩하잖아요. 그게 좋은 머릿결 아닌가요? 샴푸만으로는 그 느낌 안 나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맞아요. 그 미끄덩한 물미역 느낌은 샴푸만으로는 어렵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이런 미끄덩함의 정체는요, 물에 헹군 후에도 씻겨 내려가지 않고 모발에 남아서 막을 형성하는 코팅 성분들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디메치콘이나 시클로펜타실록산, 아모다이메치콘 같은 실리콘, 베헨트리모늄 클로라이드나 세트리모늄 클로라이드 같은 양이온 계면활성제, 폴리쿼터늄 10이나 폴리쿼터늄 7 같은 양이온 폴리머 성분, 주로 이런 세 가지 종류의 성분들인데요. 지금 갖고 계신 린스, 트리트먼트, 헤어 컨디셔닝 제품의 전성분을 확인해 보세요. 이 중 최소 하나는 들어있을 확률이 정말 높아요.
그런데 이런 성분들은 즉각적으로 부드럽게 만드는 효과가 있지만 그건 마치 화장으로 피부를 가린 것처럼 겉만 매끈해진 상태일 수 있어요. 사실 이게 피부가 좋아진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화장을 너무 두껍게 하거나 잘 지워내지 못하면 모공이 막히고 트러블이 생기게 되죠. 이런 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인 원리가 모발에 막을 씌워서 코팅을 하는 거거든요. 이 원리로 부드러움을 만드는 거지 근본적으로 모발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미끄덩한 물미역 같고 아주 부드럽지만 겉만 번들번들할 뿐 속은 그대로 푸석하고 갈라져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걸 계속 써도 머릿결이 개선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이런 성분들이 쌓이면서 모발의 영양 성분들이 흡착되는 걸 방해할 수도 있어요. 모발이 마치 랩으로 꽁꽁 쌓인 음식처럼 되는 거예요. 겉은 반질반질하지만 속은 숨도 못 쉬고 수분도 단백질도 잘 흡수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 게다가 고데기나 드라이어를 반복하면 이 코팅막이 더 단단하게 눌리거든요. 그러면서 손상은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코팅 성분 없이도 효과 있는 그런 트리트먼트를 만들고 싶었어요. 사실 허그문 샴푸바를 개발할 때 출시를 기다리시는 분들께 가장 많이 들었던 말씀이 있는데요. 트리트먼트 바도 만들어주세요, 이런 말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개발을 하지는 못했어요. 이런 코팅 성분 없이 트리트먼트를 만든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샴푸만으로도 최대한 충분히 머릿결까지 보완할 수 있게 보습 성분, 오일 성분, 단백질 성분을 세심하게 챙겨서 만들게 됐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머리가 긴데도 허그문 샴푸바 하나로 충분하다, 4개월 만에 트리트먼트를 끊었다, 모발이 탱글탱글해져서 신기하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하지만 염색과 펌 때문에 손상이 많이 된 분들, 곱슬기가 강해서 머리가 붕 뜨기 때문에 좀 정돈이 필요한 분들, 또 가을 겨울이 되면 습도가 워낙 낮아지니까 머릿결이 건조해지고 정전기도 생기잖아요. 그리고 저도 딸을 키우고 있는데 아이들은 아직 모발이 얇고 약하거든요. 쉽게 손상도 잘 되고 엉키는 경우도 많아요. 딸 엄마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머리 빗는 것 때문에 신랑이하고 싸울 때도 정말 많고요. 그래서 이게 늘 못한 숙제처럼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샴푸바를 출시하고 나서 이제는 만들어야겠다 마음을 먹고 작년 말 정도부터 개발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사실 실리콘과 코팅 성분 때문에 모발이 떡지지 않고 부드러운 사용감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성분들을 빼면 떡지거나 또는 부드러운 사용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사용감을 개선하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서 실리콘 코팅 성분 없이도 산뜻하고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원료의 조합도 계속 찾아 나갔고요. 그리고 허그문 샴푸바를 쓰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허그문의 철학으로 가져가고 싶었던 게 저는 성분과 함께 올인원이에요. 그래서 무해하고 간결하게 평온한 삶을 만들고 싶은 게 저의 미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종류를 다양하게 만들면 물론 많이 팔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하나로 여러 가지 기능을 커버할 수 있는 멀티가 되면 진짜 삶이 편해지는 걸 저도 허그문 샴푸바를 쓰면서 경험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런 제품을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모발이랑 얼굴에 동시에 바를 수 있는 에센스로 개발을 해보려고 출발을 했었어요. 근데 모발과 피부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쉽지가 않았고 얼굴에 바른 걸 머리에 바른다고 이런 선입견도 있으셔서 현실적으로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그냥 내 생각인가 보다, 아닌가 보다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샘플을 써보신 고객님 한 분이
이게 머리에 바르는 제품이니까 그럼 손에도 닿잖아요. 손에도 바를 수 있는 핸드크림 겸용은 어때요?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보통 헤어 제품이 끈적거리거나 미끌거려서 씻어내야 하고 잘 씻기지도 않아서 불편했는데 손에도 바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보니까 괜찮은데? 싶더라고요. 지금 성분도 코팅 성분은 다 빼고 만들기 때문에 손에 묻거나 피부에 묻어도 당연히 괜찮고요. 또 모발에 발라도 산뜻하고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보습 효과가 있게 만들고 있는데 사실 핸드크림도 그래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서로 공통 분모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집에서도 쓰고 휴대하면서 핸드크림으로 쓰고 정전기 날 때 머리에 발라줄 수도 있으니까요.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신 분들도 이게 소량으로도 머리에도 충분히 잘 발리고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다, 괜찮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할수록 이거 괜찮은데 싶어서 머리와 손에 둘 다 쓸 수 있는 hair and hand 트리트먼트 크림으로 개발하고 있어요. 아직은 개발 단계이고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단계예요. 이런 크림 제형이고요. 트러블 걱정이나 번거로움 없이 씻어내지 않고 바르는 no wash 타입으로 개발하고 있어요. 허그문 샴푸바로 샴푸하신 다음에 수건으로 물기를 꾹꾹 눌러서 제거해 주시고요. 손바닥에 덜어서 펴 바른 후에 모발에 고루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려주시면 따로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매끄럽고 촉촉하게 정돈이 돼요. 저도 원래는 샴푸바만 썼었어요. 그래도 머릿결 좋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불편함은 없었는데요. 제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오랫동안 숏컷을 고수하다가 거의 한 10년 만에 제가 지금 일부러 머리를 기르면서 샴푸바와 트리트먼트 크림을 테스트해보고 있는데요. 특히 모발이 길어지니까 이 트리트먼트 크림의 진가가 확 나타나더라고요. 이제는 안 쓰면 저도 아쉬워서 지금은 저도 매일 바르면서 테스트를 하면서 머릿결을 느끼고 있고요. 긴 머리를 고수하고 있는 저희 8살 딸도 매일 테스트를 하면서 발라주고 있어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트리트먼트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극적인 성분들 다 배제하고 좋은 성분들로 채운 허그문 샴푸바를 쓰시는 분들이 쓰실 제품인데 트리트먼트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피부가 민감한 분들, 우리 아이들이 쓸 제품이라면 어렵더라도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겉만 예쁜 머릿결보다 속부터 건강한 머릿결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개발 중입니다. 앞으로의 이야기들도 계속 공유해 드릴게요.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과정을 꼭 지켜봐 주시고 기다려 주세요. 저는 다음 주에도 민감한 피부도 진짜 피부가 좋아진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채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